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분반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, 오늘은 아이패드 전기종 프로에어 선발라 미니의 스펙과 할인 구매 방법, 추천 사용자를 안내해 드립니다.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 엠 사 칩은 씨피유 최대 일 점 오 배, 지피유 최대 네 배의 성능 향상으로 디자인 영상, 편집 에이아이 작업에 완벽하며 십일 인치 사백사십사 그램, 십삼 인치 오백팔십 그램으로 휴대성과 성능을 모두 잡았습니다. 아이패드 에어 칠 세대는 성능과 가격의 균형이 좋고 사무용, 학생용, 가벼운 영상 작업용으로 적합하며 미니 칠 세대는 휴대성을 최우선으로 하는 필기 독서용 모델로 추천드립니다. 카드 결제 시 최대 십 퍼센트 할인과 댓글 추가 할인까지 활용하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필요에 맞는 모델을 확인하고 선택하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, 참고.